김해한 아파트 주민들이 에너지 사용을 줄이자며 힘을 모았는데요. 덕분에 상금도 받고 줄어든 요금만큼 어려운 이웃도 도와 미담이 되고 있습니다. 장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해시 외동의 한 아파트입니다. 지은 지 20년이 넘은 아파트여서 에너지 효율이 낮았는데 주민들 스스로 에너지 사용을 줄이자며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전기와 물, 도시가스 같은 에너지 사용을 줄이는 만큼 포인트로 돌려받는 탄소 포인트제에 대부분 주민들이 참여해 김해 시내 전체 아파트 가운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입주민들이 일심동체가 되어서 5.8%에서 83%까지 탄소포인트제 가입률을 올렸습니다.
주차장과 공용시설 조명을 LED 등으로 바꾸고 각 세대마다 절전형 멀티탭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에너지 요금을 크게 줄였습니다. 실제로 한 가정이 낸 관리비는 지난 1월 12,000원이 넘었지만 4월부터 10,000원 아래로 떨어져 20% 정도 줄었습니다. 탄소 포인트제는 줄어든 에너지 요금을 어떻게 쓸지 주민 스스로가 결정하게 됩니다. 에너지를 줄이는 금액만큼 기부를 하겠다는 주민은 전체 54.1%에 달합니다. 에너지 사용도 줄이고 어려운 이웃도 돕는 셈입니다. 훈훈한 사연이 알려지면서 에너지를 절감한 만큼의 돈을 돌려받는 대신 기부를 하겠다는 주민들은 더 늘고 있습니다.
에너지도 줄이고 그걸 또 기부하게 돼서 아마 모든 그 주민들이 그 자부심을 느끼고.
에너지 사용을 줄여 환경도 살리고 사랑 나눔까지 실천한 아파트 주민들이 주변 이웃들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